냄새 맡아도 돼.
아, 저건 하품이야. 저건 하품이야. 응?
안녕. 안녕.
뭘 하네?
뭐라고 하는 거야?
너 손 살짝 내밀어봐.
물.
물진 않을 거야. 그냥 냄새 맡을걸?
싫어하네. 냄새 맡아도 돼. 냄새 맡아도 돼.
아, 별로 마음에 안 드나 봐.
항상 나를 싫어했어.
람지야, 좀 친절해줘봐.
안녕.
아, 저건 하품이야. 저건 하품이야. 람지, 언니한텐 잘하면서, 응? 응?
얘 진짜 점이 많다.
점순이. 입에 점 많지.
응.
점순이.
내 손가락을 빵꾸 나지 않겠지?
그냥 하악하면 빼면 돼.
응, 나도 한번 핥아주면 안 돼?
다 침 묻혀서 냄새 한번 맡게 해.
아, 무서워. 안녕.
이거 만나러 갑니다. 난 먹고 싶지? 이거 한번 꺼내서 줘보자.
간식 먹고 싶지?
약간 지금 낯선데 간식은 먹고 싶고.
응. 하나만 집어?
아, 하나만 해서 저 앞에 줘봐봐.
여기 놔둘까?
응응응응.
너무 멀었어. 너무 멀리 놔뒀어?
아니.
너무 무서웠어. 이렇게 조그만한 애를 보고 무서워하다니.
지금 낯선데 먹고는 싶고.
귀여워.
조금 용기 내면 손으로 이렇게 손 위에도 올려서 줘봐봐.
나쁜 언니 아니야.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내 손은
약간 간식 셔틀.
맛있다는 거야?
맛있다는 거야.
아이, 맛있어.
맛있다. 람지 좋아?
그 새끼가 나보다 좋아?
그래도 진짜 쫄았어.
약간 뺏어 먹을까봐 약간 경계하는 것 같아.
그래. 그런 사람 아니야.
토순이 낯설어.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.
미안해, 내가 만져서.
근데 너무 착하지, 애가.
진짜 착하네. 람지랑 다르다.
가만히 있고 걔는 가만히 있어.
어떻게 털 떨어지는 거 봐. <laughs> 뱃살 느낌 진짜 좋다. 뱃살 느낌 너무 좋다. 뭐 이런 예쁜 고양이들 다 있대. 나 마음이 바뀌었어. 토순이가 더 예쁜 것 같아.
변절자네.
착해서, 착해서.
<laughs> 귀여워. 아이고, 나가고 싶어. 모르는 사람 와서.
미안해.
그래도 토순이 <laughs> 자주 안 보잖아, 낯선 사람.
괴롭히러 왔어.
털 엄청 부드럽지?
응, 얘 너무 착하다.
진짜 순종이야.
너무 착하다.
밖에서.
쟤네들은 그 형제들이야?
널 환영해주네.
길냥 형제들?
응.
안녕. 나 약간 동물농장에 놀러 온 것 같아. 너무.
Ramzi. 응? 아유, 대답 잘해.